Please give him a round of applause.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쪽으로. 뭐 저희가 여기 있을까요?
예, 이쪽에 저희
저쪽 여유 있어요? 하나?
예. 안녕하세요, 송가인 씨. 올리고 우리 농업 기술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디딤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농업계 학생들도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세계를 누빌 수 있는 그런 영농인으로서 성장하는 큰 꿈을 꾸는 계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석웅 전라남도 교육감님께서 축사를 해주셨습니다. 조금 늦게 도착을 하신 것 같은데요. 정종순 장흥 군수님 자리하고 계시나요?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 환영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요즘 국정감사 기간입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네.
모든 업무를 다 제쳐두고 오늘 국제농업박람회 성공적인 개막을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분입니다. 손금주 국회의원님의 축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Let us welcome Mr. Son Geum-ju, the member of National Assembly, for the congratulatory speech. Please give him a round of applause.
안녕하십니까. 나주화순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손금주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국제박람회가 엄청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우리 김영록 지사님께서 인기가 많으셔서 <laughs> 또 우리 나주가 좋아서 또 송가인 가수가 홍보 대사를 맡아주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농업이 올해 수급 불안정으로 인한 가격 폭락, 그리고 세 차례 태풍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도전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농민들이 그리고 정부가 또 우리 김영록 지사님께서 함께 노력해 주셔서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해 내고 있습니다. 도복 피해로 인한 쌀 손해 부분은 정부가 최대한 보상해 드릴 것입니다. 오늘 국제박람회가 이곳 나주에서 개최된 것을 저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환영합니다. 우리 김영록 지사께서 추진하고 있는 블루 이코노미가 우리 나주시에서 에너지밸리와 함께 또 새로운 농업의 미래를 여는 그런 시대를 열어갔으면 합니다. 오늘 모토처럼 농업이 세상을 바꾸는 그런 시대를 여러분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환영하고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대한민국 농업이, 전남 농업이, 그리고 나주의 농업이 세계와 함께 교류하고 경쟁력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필리핀에서 오신 노웨잉 대사님을 비롯한 외국에서 오신 외빈 여러분들, 그리고 국내에서 귀한 걸음 해주신 외빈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손금주 의원님께서 축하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김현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의 축사를 농림축산식품부 <laughs> 조재호 농촌정책국장님께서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Mr. Kim Hyun-soo, the Minister of the Ministry of Agriculture, prepared a congratulatory speech, but he couldn't make it today. So the policy director, Jo Jae-ho, will read the address for us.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원래 장관님께서 여기 참석을 하셔야 되는데 잘 아시다시피 지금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방역 문제 때문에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